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도록 서로 다른 5개의 바구니에 서로 다른 5개의 바구니가 있다라는 거잖아. 자, 그러면 바구니가 A 바구니, B 바구니, C 바구니, D 바구니, E 바구니가 있어요. 서로 달라. 자, 빨간 공 3개와 파란 공 6개를 모두 넣는 경우의 수를 구하는데요. 같은 색의 공은 서로 구별하지 않는다. 빨간 공끼리는 그냥 다 그냥 빨간 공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얘는 뭔가 특별한 공 이런 게 아니라. 자, 그 다음 각 바구니에 공은 1개 이상이 들어가야 된대요. 그 다음에 3개 이하로 넣어야 되고요. 그 다음 빨간색 공은 한 바구니에 2개 이상 넣을 수는 없대. 아, 빨간 공이 지금 몇 개야? 3개야. 빨간 공이 3개인데 한 바구니에 이렇게 빨간 공, 빨간 공 이렇게 못 담는다는 거야. 그렇다는 얘기는 어떻게 되는 거야? 한 개씩 들어가는 거야, 빨간 공은. 무슨 얘기인지 알겠습니까? 자, 그럼 우선 빨간 공부터 배열을 해보자고요. 자, 빨간 공은요, 서로 다른 5개가 있어요. 여기에서 몇 개를 선택을 하면 빨간 공을 넣을 수 있을까? 하나씩? 3개 선택하면 되잖아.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 아, 이 5개 중에서 3개. 3개를 선택하면 거기에다가 빨간 공을 뻥, 뻥, 뻥 집어넣으면 되는 거잖아. 무슨 얘기인지 알겠습니까? 자, 그래서 몇 가지나 있냐면 5개에서, 이 서로 다른 5개에서 몇 개를 뽑으면 되겠어요? 3개를 뽑으면 돼. 이 서로 다른 5개의 바구니가 있지. 바구니에서 빨간색을 하나씩 넣을 바구니 3개를 뽑는 거야. 아, 빨간 공 들어갈 바구니. 얘 뽑고, 얘 뽑고, 얘 뽑으면 여기다 빨간 공, 빨간 공, 빨간 공 집어넣으면 되는 거잖아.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자, 그래서 10가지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빨간 공이 이렇게 들어갔다고 한번 가정을 해봅시다. 지금 이렇게 들어가 있어. 자, 그러면 이제 파란 공을 넣을 거야. 파란 공을 넣어야 되는데, 이제 파란 공이죠. 무슨 문제가 생겼어. 무슨 문제가 생겼냐면, 모든 바구니에는 한 개 이상씩 들어가야 돼. 파란 공을 집어넣을 건데. 그러면, 아, 요 안 들어간 놈 두 놈이 있을 거 아니겠어? 그놈 파란 공 6개 중에서, 6개 중에서 우선 그냥 2개 채워 넣어야지. 그래야지 적어도 한 개 이상씩은 다 들어가 있을 거 아니겠어요? 자, 그래서 요거는 그냥 6개에서 2개 주면 되겠죠. 파란 공.
파란 공 여기다 집어넣었어. 그러면 남은 파란 공이 몇 개야? 남은 파란 공. 6개 중에서 2개 빈 곳에 집어넣었으니까 남은 파란 공이 몇 개? 4개 남았다고요. 됐어요? 이 4개를 가지고서 얘네들한테 이제 넣는 거야. 오케이? 자, 그런데 3개 이하로 들어가야 된다. 3개 이하. 지금 이거는 만족을 했어. 1개 이상은. 자, 이제 3개 이하로 넣어야 되는 거니까 파란 공은 2개까지 넣을 수 있겠다. 최대. 무슨 얘기인지 알겠습니까? 자, 그러면 이 4개를 가지고서 어떻게 넣느냐? 자, 우선 경우가 있겠죠. 어떤 경우가 있냐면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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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이렇게 그냥 4개가 남았는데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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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어넣는 거야. 그런 방법이 있을 거고, 또는 하나는 한 바구니에는 2개를 집어넣고 한 개 하나 이렇게 집어넣을 수도 있는 거고, 또는 두 개 두 개씩 넣을까 그냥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겠지. 남은 4개를 갖고서 바구니에다가 다 지금 하나씩 다 들어가 있는 상황이잖아. 그쵸? 그냥 한 개씩 다 이렇게 넣을까? 그럼 그 가지수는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한 개씩, A만 못 들어가는 경우, B만 못 들어가는 경우, C만 못 들어가는 경우, D만 못 들어가는 경우, E만 못 들어가는 경우, 5가지 경우가 있겠죠. 즉, 5개 중에서 하나씩 집어넣고 4개 뽑는 가지수나 못 들어가는 거 하나 결정하는 가지수나 똑같은 거지. OC1이나 OC4나. 이거는 얼마야? OC 5개 중에서 4개 고르면 된단 말이야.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 이해가요? 자, 여기까지는 됐고요. 이거 5죠. 그 다음에 2개, 1개, 1개란 말이야. 그럼 우선 여기서 바구니에서 2개, 1개, 1개니까 바구니는 세 바구니가 필요해. 그러니까 이 5개 중에서 우선 2개, 1개, 1개 들어갈 세 바구니를 선택하자고 먼저. 그러면 그게 5C3이겠죠. 5개의 바구니에서 2개, 1개, 1개 들어갈 세 바구니를 선택하는 거 5C3. 그래서 선택을 했어. 세 바구니를 선택을 했다고. 얘 2개 들어가고 얘 하나 들어가고 얘 2개 들어가고 하나 들어가고 얘 2개 들어가고 얘 하나씩 들어가고. 선택을 한 다음에 어느 것이 2개로 들어갈지 선택하는 가지수가 3개 중에서 1개, 세 바구니 중에서 하나를 선택을 해서 들어가겠죠. 세 가지가 있겠죠. 이해됐습니까? 이해돼요? 우선은 2, 1, 1, 세 바구니가 필요해. 그래서 세 개의 바구니를 뽑았어. 뽑아놨는데 2개 들어가는 게 있단 말이야. 2개. 그쵸? 파란색이. 그래서 그게 어떤 바구니에 들어가는지가 그 세 가지가 있겠죠. 무슨 얘기인지 알겠습니까? 자, 얘는 10이고요. 얘는 3이니까 얘는 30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 둘둘. 둘둘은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아, 이 5개 중에서 두 바구니만 선택하면 되겠다. 두 바구니 선택해서 두 개씩, 두 개씩 넣으면 끝나는 거잖아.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 자, 이거는 그냥 5개의 바구니 중에서 2개의 바구니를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네. 됐어요? 자, 얘는 10가지. 오케이. 자, 그래서 파란색 공 4개를, 남은 파란색 공 4개를 가지고서 이렇게 넣는 경우도 있고요. 둘 하나하나 이렇게 넣는 경우도 있고요. 둘둘 넣는 방법도 있고요. 이렇게. 됐어요? 자, 그러면 요 경우랑 요 경우랑 얘도 일어나고 얘도 일어나야 되는 거야. 이 각각마다 얘도 또 각각이겠죠. 무슨 얘기인지 알겠습니까? 곱의 법칙. 이렇게 해주셔야겠지. 그래서 곱하시면 얼마야? 450인가요? 이해됐어요? 오케이.